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자취를 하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첫 직장 생활을 하면서 자취를 하게 되었는데요. 회사 근처다 보니 동료랑 같은 건물 이웃으로 살게 되었어요.
혜원아, 안녕?
첫 자취인데 아는 사람이 같은 건물에 산다는 것만으로도 안심이 되어 좋았죠. 아무래도 처음 혼자 나와 살다 보니 엄마가 걱정이 많이 되시는지 종종 반찬을 싸다 주셨어요. 뭘 이렇게 많이 해왔어.
집에서 혼자 먹는 데에 반찬이라도 넉넉하게 있어야지. 어여 와, 밥 먹자.
역시 우리 엄마 최고! 누구세요?
혜원아, 나야. 밥 먹었어?
아, 엄마 올라오셔서 인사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식사 아직이면 들어와요. 같이 먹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저도 메추리알 장조림 너무 좋아하는데 근데 전 계란으로 한 게 더 맛있더라고요.
입에 맞으니 다행이네요. 많이 먹어요. 많이 먹고 우리 혜원이도 잘 부탁해요.
네네, 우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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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걱. 냠냠 쩝쩝, 냠냠 쩝쩝. 혜원아, 어머니 어제 잘 가셨어?
응, 어제 저녁 먹고 내려가셨어.
저녁? 저녁도 드시고 가셨어? 뭐 먹었는데?
그냥 집 앞에 고깃집 가서 고기 구워 먹었어.
그 갈비집? 야, 나도 집에 있었는데 부르지. 나도 고기 좋아하는데 이웃 좋다는 게 뭐냐?
다음에 같이 가자. 어제는 집 정리하다 보니 너무 늦기도 했고 해서 우리끼리 먹었어.
다음에는 꼭 불러라. 아, 그리고 어제 어머님 반찬 말이야. 너무 맛있던데 오늘 저녁에도 먹자.
그래, 집에 햇반 있으니까 저녁 같이 먹자.
혜원아, 진미채 더 없어? 좀 더 꺼내줘. 인색하게 굴지 말고.
꺼내줄게. 천천히 먹어.
어머님께 다음에는 꼭 계란장조림으로 부탁드린다고 말해줘. 양념은 진짜 맛있다.
그래. 천천히 먹어.
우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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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걱. 와, 배부르다. 근데 혜원아, 아까 보니까 진미채랑 장조림 많이 남았던데 나 좀 챙겨간다.
어? 어, 그래. 하아.
그리고 후식 없어? 후식? 자취하는 사람이 냉장고가 이게 뭐냐? 맥주도 좀 쟁여놓고.
그때까지만 해도 자취를 오래 한 친구라 오랜만에 집 반찬 먹은 게 좋았나 보다 했어요. 저도 엄마 반찬이 맛있다고 하니 기분이 좋기도 했고요.
딸, 반찬 다 먹었어? 또 먹고 싶은 거 없어? 오늘 장 보러 가는데.
엄마, 저번에 먹었던 진미채랑 장조림. 옆집 친구가 다 갖고 가서 내가 먹을 게 없네.
입맛에 맞았나 보다. 그 친구는 식성이 좋네. 나눠 먹으면 좋지 뭐. 알았어. 아끼지 말고 많이 먹어. 앞으로는 엄마가 넉넉하게 해서 택배로 보내줄게.
혜원아, 나왔어.
어, 왔어?
우와, 반찬이 가득 리필되었네. 근데 내 건 없었어?
어?
그때 내가 그렇게 맛있다고 했는데 따로 안 챙겨주셨어? 아, 그럼 여기서 반 가져갈게.
그 후로 친구는 매달 엄마 반찬이 오는 타이밍을 어떻게 알았는지 새로 반찬통을 채워둔 날이면 귀신같이 자기 반찬통을 들고 찾아와서 반찬을 얻어갔습니다. 한두 번이면 그러려니 하는데 무슨 전용 반찬 가게인 줄 아는 것
딸, 반찬 다 먹었어?
나 좀 챙겨간다.
같았어요. 그리고 엄마가 그렇게 자주 오시는 것도 아니고 두세 달에 한 번 겨우 얼굴 볼까 말까인데 엄마가 오시는 날에는 꼭 같이 껴서 은근히 비싼 음식을 먹으러 가자고 해요. 자기가 돈 낸 적도 없고 고기 한 번 굽지도 않으면서요.
와, 어머니, 오늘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저 어머니 오시는 날엔 아침부터 굶고 기다린다니까요.
호호호, 그러니? 많이 먹어라.
여기요, 소고기 좀 더 주세요. 오, 이거 맛있다. 다음에 어머니 반찬 만드실 때 이것도 넣어주시면 좋겠다.
하, 왜 저래? 치사해서 말은 못하겠고. 평소 회사에서 동갑내기 친구들끼리 모여서 밥을 먹는데 반찬만 한두 가지씩 가져오기로 했거든요. 근데 얘는 우리 엄마 반찬도 나눠 가져갔으면서 맨날 깜빡했다고 통조림 같은 것만 가지고 오더라고요. 대체 그 많은 반찬들은 다 어디로 간 거지?
혜원아, 니네 엄마 반찬 주실 때 됐지? 나 계란장조림 먹고 싶은데 그것 좀 해달라고 해주면 안 돼?
나중에 기회 되면 얘기해볼게.
야, 난 이번 주에 계란장조림 꼭 먹고 싶단 말이야.
결국 전 바보같이 엄마한테 계란장 조림을 해달라고 말했어요.
딸, 반찬 다 먹었어?
그러면서도 조금씩 저 친구가 거슬리기 시작했고 조금씩 거리를 두게 되었어요.
나 좀 챙겨간다.
근데 이상하게도 그 무렵부터 엄마가 택배로 보내주시는 반찬 택배가 가끔 없어지더라고요. 분명히 도착은 한 것 같은데 설마 먹을 걸 누가 가져가겠어? 했지만 그 뒤로는 제가 직접 가거나 엄마가 반찬을 갖다 주시곤 했어요. 아, 물론 옆집 반찬충한테도 가끔 나눔을 했죠.
혜원아, 니네 엄마 간장새우장 언제 또 안 만드신대? 진짜 맛있던데.
어? 우리 엄마 간장새우장을 언제 먹어봤어? 그거 상할까봐 집에서만 주로 먹어서 넌 못 먹어봤을 텐데.
어? 어, 아니, 다른 데서 먹어본 게 맛있었다고. 음식 잘하시니까 혹시 만드시나 했지.
이렇게 조금씩 의심의 징후가 있었지만 제가 너무 예민하다 생각하며 넘어갔어요. 시간이 흘러 김장철이 되었고 제가 휴가 내고 오랜만에 본가에 가서 김장도 돕고 수육의 김치 맛을 보고 있었죠. 냠냠짭짭, 냠냠쩝쩝. 엄마 올해도 진짜 잘 됐다. 이 맛에 홈쇼핑 김치, 반찬가게 김치 못 먹지. 엄마 김치가 최고야, 냠냠.
그러니? 흐흐, 이따 갈 때 넉넉히 싸줄게.
아냐 엄마, 자취방 냉장고 작아서 조금씩만 가져갈게. 나중에 김치 떨어지면 또 오지 뭐.
여보세요?
혜원아, 너 오늘 연차야?
오늘 우리 집 김장해서 연차 내고 집에 왔어.
아, 진짜? 나도 데려가지. 나도 수육 좋아하는데. 김치는 다 담궜어? 올 때 많이 싸와? 아니, 그냥 내가 지금 갈까? 수육이랑 아직 남아있지. 혜원아, 오늘 엄마 오시는 날이지? 나 오늘은 뷔페 가고 싶은데 요즘 사람들 많이 가는 제트호텔 어때?
거기 너무 비싸잖아. 오늘은 그냥 집에서 치킨 시켜 먹자.
비싸니까 너희 엄마 오시는 날에나 겨우 가는 거지.
오늘 치킨은 네가 좀 사라.
니네 엄마 계신데 왜 내가 사냐? 나 오늘도 아침부터 밥 안 먹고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엄마 꼭 시간 맞춰서 오시라고 해.
평소 같았으면 이 정도 말에 화가 나진 않았을 텐데 그동안 쌓인 게 있었나 봐요. 야, 너 진짜 너무하다. 우리 엄마가 너 밥 사주러 오는 사람이야? 우리 집이 반찬 가게야? 반찬 가게는 돈이라도 받지. 뭘 그렇게 맨날 받아가려고만 해?
뭐? 이 정도 가지고 사람을 거지 취급하냐? 야, 안 먹어. 안 먹는다고.
그 후로 저는 그 집을 나와 다른 동네로 이사를 갔습니다. 이사를 가고 나니 반찬은 반만 있어도 충분히 오래 먹고 엄마 오시면 둘이서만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마음이 정말 편안하더라고요. 고마워하거나 보답을 바란 건 아니지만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로 안다는 말을 이렇게 깨닫게 되다니. 베푸는 것도 좀 생색을 내면서 했어야 했을까요?
혜원아, 구독 좀 나눔해줄래? 좋아요도 내가 가져간다.